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금요일쯤에 게임 샘플을 받아서 주말에 플레이를 해야 스케줄을 겨우 맞출 수 있을 때가 가끔 있습니다. 사실 저는 그 상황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하지만 게임이 이런 것일 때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짜잔.
듄 가문의 비밀. 야, 이거 진짜 오래 살다 보니까 듄 게임을 제가 제일 먼저 해보고 소개하는 사람이 되기도 하네요. 생각해보니까 듄 임페리움도 했었네요. 일단 상자를 보면 이 친구들은 레전더리 엔터테인먼트의 이천이십일 년 영화 듄의 주요 인물들이고요. 또 레전더리 엔터테인먼트 로고와 포탈 게임즈 로고도 보이죠. 이천이십일 년 영화는 일 권 내용을 절반만 다뤘다는 점 말고는 정말 완벽했다고 생각하고요. 일 권 내용을 마무리할 이 부 영화가 언제 개봉되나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게 내년 예정인데 어떻게 될까 모르겠네요. 솔직히는 영화 더 자세하게 짜잘짜잘 만들고 전투 장면 더 멋있게 만들어서 그냥 일 권 내용을 삼 부작, 사 부작으로 만들면 더 좋겠어요. 생략된 장면들이 아깝단 말이죠. 그리고 한국 보드게임의 스피릿, 가이오트 보유회사 코리아 보드게임즈 로고가 딱! 그리고 이런 로고도 보입니다. 폴란드 보드게임의 자존심 포탈게임즈죠. 포탈게임즈 로고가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는 분은 낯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바뀐 지 제법 됐습니다. 포탈게임즈 하면 저는 뉴로시마 헥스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만 요즘 포탈게임즈 하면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보드게임이죠. 포탈게임즈는 약간 티알피지의 스피릿이 있고 스토리 덕후가 많은 회사라고 해요. 또 뭐 예전 대표작 뉴로시마 헥스, 요게 타일 뽑아서 전투하고 스토리 요소가 하나도 없는 게임이지만 그 게임의 배경 설정이 동명의 티알피지에서 온 겁니다. 또 뭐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보드게임이야말로 이 포탈게임즈 님들의 성향에 딱 맞는 작품이 아닌가 해요. 과거에 스토리 중심 보드게임이라는 건 한계가 있었습니다. 누구도 한두 번 하면 더 이상 할 수 없는 게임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디지털 게임에서 한때 메이저 장르였던 어드벤처 게임이 결국 몰락한 이유가 저는 이것 때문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언덕 위 집의 배신이라든가 트래지디 루퍼라든가 테일즈 오브 아라비안 나이트라든가 뭔가 내러티브가 좀 있는 게임들은 케이스를 아주 많이 준비해서 리플레이성 논란이 일어나지 않게 어떻게든 그렇게 했거든요. 하지만 어느새부터 강렬한 체험을 할 수 있다면 한 번만 즐겨도 좋다는 흐름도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 흐름에서 제일 중요한 게임은 역시 팬데믹 레거시 시리즈가 아닐까 해요.
짜잔.
물론 뭐 레거시 게임의 효시야 그 전에 리스크 레거시라는 게 있었지만 팬데믹 레거시 정도의 임팩트는 아니었다. 이 팬데믹 레거시 캠페인 한번 정주행하면 버려야 할 정도로 극단적으로 리플레이성이 낮은 게임인데 사람들이 환호하더란 말이죠. 이 흐름의 영향을 많이 받은 장르가 추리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고전 추리게임은 무작위로 케이스가 만들어지는 게 기본이었어요. 클루나 슬루스 같은 스타일이죠. 비교적 최근에도 뭐 십삼 클루라든가 셜록 십삼이라든가 이런 건 비슷하죠. 예전에도 셜록 홈스 컨설팅 디텍티브 같은 답이 정해져 있는 게임이 있긴 했습니다. 이거 무려 에스디제이 수상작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스타일이 메이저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보드게임쟁이 여러분이 보드게임에서 이야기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게 되면서 추리게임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게 되었고, 무작위로 만들어지는 사건을 귀납법으로 소거하면서 해결하는 거 말고도 게임이 준비한 트릭, 게임이 준비한 스토리 이런 것들을 즐길 수 있게 됐단 말이죠. 이 흐름을 잘 탄 작품이 저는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보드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정해진 답이 있고 거기에 접근할 수 있는 여러 단서가 있는데 시간의 제한이 있어서 모든 단서를 다 볼 수는 없고 어떤 단서도 답을 직접 알려주지는 않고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플레이어가 조립을 하고 추리를 해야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게임 구성물 이외에 디지털 콘텐츠로 준비한 디비가 따로 있고요. 이것 때문에 되게 입체적인 과학수사 체험을 할 수 있게 돼 있죠. 정해진 답이 있는 약점은 이야기와 게임 플레이의 밀도로 압살해버립니다. 이렇게 추리 보드게임에서 시대를 잘 만난 작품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보드게임의 핵심 시스템이 위대한 SF IP 듄을 만났다. 그게 바로 이 작품 듄 가문의 비밀이에요. 그럼 대단한 작품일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라면 금요일에 샘플을 받고 주말에 게임을 해도 즐겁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일단 게임이 다루는 시기는 레전더리 픽처스 영화 듄 일 부가 끝난 시점입니다. 이게 영화 일 부와 이 부 사이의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영화 이 부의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게 원작에 안 나오는 얘기거든요. 소설에서 묘사하는 중요한 일들이 일어날 때 구석에서는 이런 일도 벌어졌다, 뭐 그런 거예요. 그런 변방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결국은 이 이야기도 이 중요 인물들과의 접점이 있습니다. 일단 주인공 파티는 몰락한 아트레이디스 가문과 프레멘 쪽 인물들로 구성돼 있고요. 좋은 놈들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쨌든 우리도 아트레이디스 가문의 소설에는 묘사되지 않는 작은 기여를 할 수 있겠죠. 플레이어 파티원들은 각자 특기가 있고요. 그 특기를 사용할 기회는 토큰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물, 스파이스, 무기, 속임수죠. 자기 캐릭터는 토큰 한 개와 다른 토큰 두 개를 자기 특기로 바꿀 능력이 있고요. 또 적은 인원이 플레이할 때 나오는 조력자는 그냥 토큰 두 개짜리로 쓸 수 있습니다. 게임 흐름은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보드게임과 대체로 비슷합니다. 접근할 수 있는 조우는 정해져 있고요. 조우할 때마다 시간이 한 칸씩 흐르고 시간이 다 되면 이번 이야기가 끝나는 형식이에요. 게임에는 프롤로그 일 부, 이 부, 삼 부에 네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프롤로그는 정말 짧습니다. 그리고 이 네 개 에피소드가 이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그리고 토큰은 프롤로그 때 딱 한 번 주어지고 이후에는 게임 중에 벌어야 합니다. 이 좀 야박하지만 대신에 에피소드 하나를 마치면 얻은 경험치를 써서 스킬을 얻을 수 있고요. 스킬은 캠페인 종료 전까지 딱 한 번 쓸 수 있는 특수 능력이에요. 근데 이거 보면은 특정 토큰이 무한대로 쏟아지는 그런 능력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토큰 두 개를 자기 특기로 바꿔주는 캐릭터 능력을 생각하면 두 가지 토큰이 무한인 셈인데, 그렇다고 해도 이게 게임 중에 얻는 이득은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어차피 필요한 조우에 접근할 수 있는 토큰이 어떤 것이냐가 중요하고, 필요한 정보를 다 얻어도 이야기 끝나고 보고서로 넘어가면 정보를 조립하거나 추리하거나 반반 찍어야 답을 맞힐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중에서도 좀 더 중요한 정보에 접근할 때는 거의 반드시 하코넨 가문의 위협을 감수하고 시도를 해야 하는데 사십 퍼센트 확률로 안전하고요. 한번 성공한 뒤에는 성공률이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줄어듭니다. 실패하면 이게 리셋되면서 이쪽으로 가는데요. 이게 에피소드 끝나고 얻는 경험치 페널티예요. 한 번은 봐줍니다만 이게 누적되면은 다음 에피소드에 스킬 찍는 개수에 제약을 준단 말이죠. 그리고 이게 저 끝까지 가면 어떤 나쁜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딱 봐도 하코넨 가문에 잡혀서 막 끔찍한 일을 당할 것 같죠? 조우 처리 과정에서 토큰을 더 얻기도 하고요. 역사나 필름 체계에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보드게임하고 비슷한 연출이에요. 또 자산이라고 해서 중간중간 이미지를 얻을 수도 있는데 이게 주로 이야기에서 만나는 인물의 외모 묘사라든가 풍경 묘사 이런 게 보통이고요. 어떤 자산에는 추가 정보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듄은 추리소설이 아니죠.
플레이어의 역할이 어딘가를 정찰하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조사하는 역할입니다만, 게임 내에 보게 되는 텍스트들이 전반적으로 추리 게임으로서 단서를 주는 텍스트라기보다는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텍스트의 역할을 더 많이 해요. 게다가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보드게임이 그런 것처럼 어느 카드의 정보를 봐도 정답이 나와 있진 않고요. 두 장 이상의 카드 정보를 바탕으로 추리를 하거나 통박을 굴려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만화책 보는 느낌으로 즐기고 싶은데 추리 부분을 신경 쓰면 스토리를 즐기는데 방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롤로그 때 이 게임을 점수 모드로 할지 스토리 중심 모드로 할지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스토리 중심 모드로 하면 점수를 채점하기 위한 질문 없이 진행할 수가 있어요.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이야기 스케일이 점점 커지고요. 또 중요 인물들과 접점도 생기고 이야기 자체가 참 좋았습니다. 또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정보 중에 듄 팬들에게 꽂히는 그런 정보들도 있었고 듄 fanfic이라면 이 정도는 돼야지 싶었어요. 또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보드게임이 어떤 부분에서는 게임 내 구성물로 정보를 주는 대신에 플레이어 상식이 있으면 특정 상황에서 예리한 통찰을 할 수 있는 부분, 요런 게 좀 있거든요. 요것도 듄 이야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흐뭇하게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이 한 군데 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최근에 모르툼을 해보고 느낀 점이, 모르툼도 스토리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게임은 아닌데 에피소드 진행 중에 분기도 있고 약간 스토리에 내가 영향을 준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반면 듄 가문의 비밀은 디텍티브 모던 크라임 비슷하게 구성을 했기 때문에 만화책 보는 것처럼 따라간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후속편에서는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보강되면 어떨까 싶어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제가 모르툼 이전에도 뭔가 이야기에 내가 능동적으로 개입하는 느낌을 많이 주고 또 치밀하게 계산을 해서 만드는 여러 분기와 재밌는 장치들이 이어져서 그냥 그 흐름을 즐기는 것만으로 즐겁고 이야기에 참여하는 느낌을 강하게 주는 그런 작품이 있었는데요.
그래비트랙스입니다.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바로 서스펙트 게임이죠. 이 서스펙트 게임 후속도 조만간 나올 텐데, 아, 이 후속 작품 제가 해봤는데 이거 진짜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 듄 영화 이 부 나올 때는 코로나 상황이 좀 좋아져서 한 이십 명 모아서 제 돈으로 단체 관람을 추진하고 싶은 가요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